네, 안녕하십니까. 떡볶이, 최고급 떡볶이 한번 먹어볼게요. 떡이 엄청 떡을 많이 넣었어요, 일부러. 떡이 굉장히 비쌉니다. 이거 하나에 5,000원이에요. 백화점에서. 떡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아, 맛있네. 아. 네, 잘 먹어야죠. 근데 시청자 하나도 아무도 없다. 네, 시청자 없어. 아, 이제 빨리 먹는 거 못 먹어요. 빨리 먹는 거 못 먹고, 이번에도 신청했는데 어떻게 잘 될지 모르겠는데, 빨리 먹는 거는 좀 못 먹고, 천천히 많이는 먹어요. 많이 먹는 거는 그래도 좀 많이 먹는 편인데, 빨리는 못 먹어. 원래 저 대식합니다. 저는 음식을 10시간씩 먹고 있어. 저 뷔페 가면 기본적으로 4시간은 먹어야 돼요. 천천히. 근데 보통 2시간이면 끝나지. 근데 보통 1시간 정도 먹으면은, 그러니까 빨리 먹어야 돼. 나는 천천히, 천천히 먹는 게 아니고, 뷔페 가서 음식을 천천히 먹는 게 아니고, 굉장히 빨리 먹는 상태인데도 사람들이 봤을 때는 천천히 즐기는 것처럼 보이지. 사실은 시간 안에 먹어야 되기 때문에 속도를 좀 많이 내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빨리 먹어야지 남들 그냥 천천히 먹는 것처럼 먹으니까. 안 보이네, 떡볶이가. 떡볶이가 안 보여. 안 보이네. 떡볶이 하나도 안 보이네.
맛있다. 와. 병원에서 그냥 감기래요? 형님? 그냥 감기래요? 와, 맛있다. 근데 술을 많이 먹고 잠을 못 자서 그런 건가? 그럴 수도 있지. 밤을 못 새고. 잠이 문제야. 잠을 많이 못 자면은 잘 안 낫는 걸로 알고 있어. 석모도를 가지 말았어야 되는 건데. 아니면 나랑. 아, 현식님 안녕하세요. 아, 마투 형님. 어서오십시오. 네, 식사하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형님. 오늘도 떡볶이 먹고 있어요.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식사하셨습니까? 네, 맛있네요. 족발 먹었어요? 아, 더 맛있는 거 먹었네요. 예, 저는 첫 끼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형님. 예, 우리 회장님이에요. 엘포 형님. 현식님이 제 방송 많이 응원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시청자가 왜 아무도 안 와? 먹방 하는데? <laughs> 방송 지금 거의 1800시간 하고 있는데 변함이 없네. 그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신기하네요. 진짜 신기해. 잠잘 때만 많이 오니까 열심히 하는데 뭔가, 아, 형님, 아이고, 아이고, 형님.
숫자 1현식 별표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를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형님. 예. 음악을, 예. 형님, 나중에 어디 사세요? 경기도 사세요? 현식님, 어디 서울에 사세요? 예. 근데 제가 전신마취라서 맨날 까먹어요, 들어도. 예, 저번에도 말하신 것 같은데 또 까먹었어. 죄송합니다. <laughs> 예, 나중에 한번 만나고 싶네요, 형님. 예, 저도 경기도 사니까요. 나중에 한번, 예, 술 한잔 하겠습니다, 형님. 전신마취라갖고 계속 사람들 기억을 못해. 어디 지역 사는지. 누군지는 아는데 자꾸 까먹어요. 죄송합니다, 형님. 다음에 꼭 기억하겠습니다.
예. 5명이 또 들어왔네. 많이 들어왔네요, 그치? 아, 현진님이 응원해주니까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빠뜨리 형님이. 예. 예. 이 형님 맨날 이렇게 나 도와주고 있어요. 예. 아, 술 안 먹어요? 예, 지금 맛있게 먹고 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술 안 먹어요? 아, 초심이 갔네. 현식님, 술 안 드세요? 아, 그러면 더 좋죠. 저도 술 잘 못 먹어요. 네. 제가 밥 한번 쏘겠습니다, 형님. 혹시 뭐, 언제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 남자끼리도, <clears throat> 남자끼리 또 밥을 한 잔 하나 먹을 수도 있습니다. 예. 자본주의 먹방인데 아무도 안 봐, 어차피, 사람들. 자본주의 먹방도 이제 한물 간 것 같아. 진짜로. 인기가 없는 것 같아. 예, 우리 빠트리 형님은 닉네임을 바꿔도 제가 다 압니다. 다 외웠어요, 저 이름을. 빠트. 떡볶이가 되게 이게 떡이 확실히 이게 백화점에서 5,000원이거든요? 근데 확실히 떡이 비싸니까 떡이 진짜 맛있긴 맛있다. 예. 아, 근데 너무 비싸다, 떡이 여기. 예, 떡이 이게 하나에 5,000원이고. 떡이 좋긴 좋네. 호갱 당했어요. 호갱. 진짜 맛있다. 이 국물은 따로 샀어요. 국물은 이제 포장마차에서 과일 국물, 과일로 떡볶이 국물 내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서 국물만 사고, 떡은 백화점 떡을 해갖고 직접 끓인 겁니다. 근데 엄청 맛있죠. 이렇게 하면. 이거는 내가 직접 만든 거라서 파는 것도 아니에요. 와, 맛있다.
그 포장마차는 떡볶이에 막 사과가 있어요. 사과. 떡볶이 국물에 사과가 이렇게 녹아있어. 사과가 통째로 막 들어있고, 양파도 통째로 들어있고, 국물이 엄청 달고 맛있어요. 고추, 청양고추. 고춧가루, 청양고춧가루 써갖고 맵고, 또 굉장히 달고, 예. 옥수수 있어요. 근데 이건 맛있어요. 와. 떡이 진짜 맛있어요. 혼자 먹기 좀 아깝다. 아, 떡볶이를 이렇게 만들어서 대접해도 될 정도네, 진짜. 확실히 떡은 비싼 거, 비싼 데서 사고, 국물은 꼭 확실한 데서 또 사오고. 아, 진짜 맛있다. 근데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이게 양이 엄청 많거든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돈을 투자한 게 아니에요. 예. 돈 투자한 게 아니고, 비용도 투자한 게 아니고, 그냥 좀 약간 머리를 썼는데, 베스트네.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되겠다. 근데, 포장마차 떡볶이에서, 예, 포장마차 떡볶이도 거기 아줌마가 국물을 많이 주는 사람이라 다행이지. 예. 옥수수 4개에 12,000원. <laughs> 옥수수 삶은 거 4개에 12,000원이야. 백화점에서. 너무 비싸. 뭐야, 그게. <laughs> 제가 산 게 아닙니다. 참고로. 형님, 제가 산 게 아니에요. 제가 돈 있어서 산 게 아니고, 제가 아는 분들하고 백화점 갔는데, 그렇게 됐어요. 저는 절대 사지 말라고 했는데, 제가 산 게 아니에요. 저는 이런 거 절대 안 사요. 그 사람들은 그냥 24시간 편의점에서만 물건 사는 사람이에요. 슈퍼가 있는데도. 이마트 절대 안 가요. 와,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맛있다. 얘가, 초심이가, 제가 머리가 나쁜 게, 지금, 다 형들밖에 없거든. 저 현식이 형님도 형이고, 에이포 형도 형이고, 저도 형이고, 그런데, 제가 10살 어려요, 저보다. 저렇게, 초등학생 같아. 그렇게 봐주세요. 예, 좀 채팅이 불편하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현식님. A4 형님, 예, 저렇게 채팅이, 초등학생 같은 저렇게 치는데, 이해해 주세요. 조카가 장난친다고 생각하세요. 예. 철딱서니 조카? 쟤는 정신연령이 거의 중학교 수준이야. 왜 저러냐, 진짜.
너무 철이 없어. 나는 괜찮은데, 이제, 방송 보시는 분이 또 불편할 수가 있거든. 맞잖아요. 이거 너무 배부르다, 근데. 이거, 먹다 남기면은 분명히 그 다음 맛이 없을 건데. 한 번에 다 먹어야지 맛있는데. 근데 사실은 배불러도 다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배부르면은 그만 딱 멈추는 경향이 있지. 왜냐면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지금 밀려서. 예. 먹을 건 진짜 많이 밀렸어. 예. 떡을 10,000원어치 넣었습니다. 떡을 2개 넣었어요. 이게 하나 5,000원인데 2개 넣었어. 떡만 10,000원어치야. 고기도 아니고, 고기 사 먹는 것도 아니고 떡만 10,000원어치야. 그런 상황입니다. 예, 떡 두꺼운 떡. 아, 맛있다. 잘 안 보인다, 각도가. 잘 안 보여. 이 안티도 팬이죠. 예. 아, 니프리 왔네. 니프리 내 친구. 아, 내 동생. 아, 니프라. 예. 잘 안 보여요. 현식님은 저렇게 무조건, 이렇게 그런 게 없어요. 화내고 그런 게 없고, 무조건 응원이에요. 현식님. 굉장히 좋은 분입니다. 거의 천사. 인간 천사. 왜냐면은, 무조건 이거야. 내가 뭐 하면은 막 박수 쳐주고, 한 번도 그런 게 없어. 무조건. 저 형님 되게 좋은 분이야. 매일같이 저렇게, 열심히, 아, 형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형님 때문이라도, 방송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할게요. 이 형님이 방송을 봐주는 게 진짜 영광입니다. 왜냐면 이 형님이 그렇게 많은 방송 중에 저를 이렇게 좀 좋게 봐주시고 꾸준히 이렇게 와주시니까, 예. 정말, 아, 형님, 아유, 엄청 커요, 후원이, 형님이. 형님 좀 있으면 회장님 됩니다. 진짜 그래요, 형님. 내 방송은 금방 올라가요, 형님. 엄청 큰 거예요, 형님. 그렇게 해주시는 게. 아무튼, 형님, 어떻게, 제 방송 어떻게 알게, 오셔갖고, 참, 진짜, 참 인연이네요. 예. 사퇴 왜 해? 얘는 왜 저래.
무조건 살 텐데. 네, 제가 국물만 달라고 그랬거든요. 떡볶이 살 때? 일부러. 그 아줌마 좋아하던데? 떡볶이 말고 국물만 달라니까 오히려 좋아하던데? 떡볶이 아줌마가? 고등을 많이 줬어. 맛있다. 와. 나중에 현식님한테 이거 한번 맛 좀 보여주고 싶네요. 우리 A4 형님도 마찬가지고. 맞아, A4 형님이 만약에 우리 동네 좀 일찍 오면은 이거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 그 현식님도 이거 한번 먹어보면은 진짜 맛있다고 할 텐데. 떡볶이 진짜 맛있어요. 우리 동네 포장마차. 밥을 안 먹어도 여기 떡이 굉장히 비싼 떡이 맛있어. 되게 맛있어. 되게 쫄깃하고 되게 부드럽고 장난 아니야. 뭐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최고급이에요. 최고급. 아니야. 근데 비싸게 먹을 만한 게 달라. 그냥 떡하고 좀 달라. 느낌이 아니라 진짜 맛이 달라. 수입산 뭐 쌀이라든가 밀가루 섞이고 뭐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진짜 국내산 쌀에서도 최고급 쌀로 만든 것 같아. 달라, 달라. 국내산 쌀로 떡볶이 떡을 만들어도 묵은 쌀로 만드냐 아니면은 그런 쌀로 만드냐 또 다를 것 같아, 맛이 분명히. 이거는 묵은 쌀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지 몰랐어. 사실 떡을 샀는데 떡볶이를 안 만들어 먹으면은 먹을 게 없어, 사실은. 이거는 그냥 떡라면 만들어 먹으려고 좀 잘라놓은 거고. 떡라면보다 나는 떡볶이가 더 좋아해. 떡볶이. 떡볶이 굉장히 먹고 싶었는데 잘 됐다. 여기 포장마차 아줌마는 오뎅도 되게 질이 좋은 걸 씁니다. 네. 아마 초대를 안 받아도 갈 거예요. 일단은 쪽지 보내고 카톡도 보냈어요. 금요일날 8시부터. 근데 미리 가야 되죠. 미리 가서 중계를 해야지. BJ들 인터뷰도 하고, 허민호 님도 인터뷰 할 거예요. 그냥 대회랑 상관없이. 그리고 참여, 만약에 허민호 님이 명단 지금 고르고 있는데, 만약에 고르면은 참여도 하게 될 거예요, 아마. 마라, 전보 마라탕. 전보 마라, 마라면? 마라가 중국말로 맵다는 뜻이래요. 그래서 전보 마라 라면인가? 전보 라면이죠, 전보 라면. 강남구 삼성동이요. 예.
무조건 가야죠. 저 같은 경우는 가까우니까요. 안 갈 수가 없죠. 예. 특별한 일 없으면은. 뭐 집안이 막 이거는 못 가는데, 그런 일 아니면. 집에서 갑자기 제사다! 집에서 와라! 이러면 못 가는 건데, 그러진 않겠지, 설마. 예. 그러면 못 가는 거지. 아버지한테 전화 와갖고, 야, 뭐 제사인데 왜 안 오냐 이러면, <laughs> 그럼 못 가는 거잖아. 떡은요, 따로 삶았어요. 떡은 약간 따로 삶아갖고, 살짝, 살짝 데쳐갖고, 이거에다가 넣고 다시 한번 또 데피면은 끝납니다. 그러니까 제가 요리를 좀 할 줄 알아요. 제가 요리를 할 줄 알아. 맛있게 할 줄 알아. 국물을 만든 게 아니고, 아, 형님. 그럼요, 형님. 네, 쉬십시오. 다음에 또 먹겠습니다. 아, 열심히 하신 형님. 아, 오늘 음악을 못 들었는데, 유튜브 찍고 있어서 그래요, 형님. 네, 음악을 또 막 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네.
숫자이한식 별표님이 스티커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숫자이한식 별표님이 19번째로 서포터가 되셨습니다.
아이고, 형님. 아이고. 네, 형님 회장님이네요. 스티커 회장님. 네, 회장님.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형님. 아이고, 형님. 아이고. 이제 어떤 분이 진짜 궁금하네요, 이 형님. 아이고. 예, 형님, 쉬십시오, 형님. 아, 이 형님 어떻게 내 방송하는지 진짜 행운이에요. 내 방송을 이렇게 봐주시는 게 영광입니다. 예. 예, 이 형님 스티커 회장님이에요. 100개 싸버렸어. <laughs> 스티커도 100개야. 바로 나가셨어. 나가고. 네? 어느 거 드셨는데? 마리하고? 마라하고, 매운 거. 마라하고. 맞아요. 마라가 맵다는 뜻인데, 매운 거랑 안 매운 거 있는데, 쉐거하고 허거 있는데, 예. 마라허거가 그렇게 맵지 않았어. 사실은. 막 되게 막 못 먹을 정도로 매운 게 아니고, 그냥 막 시원해요. 오히려 매운 게 없고 되게 시원한 느낌? 진짜 맛있었지. 색깔 보면은 막 매울 줄 알았는데, 배부르다. 라면 또 먹어? 아, 여기는 떡볶이 국물에 사과가 있어요. 사과. 사과가 있어. 그리고 양파가 덩어리로 있어. 굉장히 과일 떡볶이에요, 완전히. 아, 맛있어. 이거 다 먹고 그럼 배불러서 아마 든든할걸? 네, 형님, 그리고 다음에 저희 그 동네 오면은 제가 이거 떡볶이 한번 먹으러 가겠습니다, 형님. 네, 가까운 데 있는데 일찍 만약 오시면은 출출하게 한번 맛을 보여주고 싶어요. 떡볶이 되게 맛있거든요. 형님네 훠궈 거기 가게 맛있어요? 예. 샤브샤브? 근데 어차피 갈 거예요, 또. 형님 동네로. 거의 일주일에 한 번은 갈 것 같아요. 그냥 제가 그냥 혼자 가겠습니다. 한 번씩. 저도 형님 일주일에 한 번 안 만나면 좀 심심한 것 같아요. 너무. 좀 뭔가 허전한 것 같아요. 밥을 말고 싶지 않아. 왜냐면 국물만 그냥 짜게 먹고 싶어요. 왜냐면은 짜지 않거든요. 근데 와, 나이스. 진짜 맛있다. 아, 맥주 한잔 할까? 여기다? 맥주 한잔 할까요? 아, 맛있네. 아, 맥주 한잔 하고 싶네, 어떻게. 국물 먹으니까. 와, 맥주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집에 맥주 조금 땡긴다. 네, 혼자 먹으니까 맛있는 게 아니고 맛있어서 맛있는 거지. 혼자 처먹으면 맛있어? 그렇지 않잖아, 임마. 혼자 처먹으면 맛있는 게 아니야. 혼자 먹으면 맛없어. 같이 먹으면 맛있지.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았길래 혼자 먹어야 맛있냐? 참 너도 힘들게 살았구나. 아, 혼자 먹어야 맛있을 정도면은 도대체 어떻게 그 나이 먹도록 그러고 있으면은, 아, 왜 그러고 사냐, 왜 그러고 살아. 인생 짧어. 어? 혼자 맛있는 거 먹으면 맛있냐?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들과 추억을 먹는 거야. 응? 누구랑 먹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리고 어떤 자리냐.
돈을 떠나서 먹는 거, 돈, 그 비용 그런 게, 장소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그 분위기에 따라 평생 기억에 남는 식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혼자서 먹으면 무슨, 그냥 혼자 먹으려면은 차라리 그냥 유튜버를 해. 방송이라도 찍어. 그냥 먹고 그냥 싸면 끝인데, 그거 뭐, 아휴, 그걸 왜 하고 있니. 방송도 안 하고 그냥 혼자 먹고 있다고? 근데 진짜 혼자 먹을 일밖에 없으면 어쩔 수 없다 하지만은, 돈 아깝고 맛있게 먹으려고 혼자 먹는다? 그건 아니잖아. 돈 아까워서, 그리고 맛있으니까 혼자 먹겠다. 그건 아닌 것 같아. 이 사람은 왜 욕을 했어? 누구한테 욕을 한 거야? 아니, 이 먹방을 보면서 왜 욕을 하고 있어? 욕을 하면 안 돼. 왜 욕을 해? 누구한테 욕한 거야? 나한테 욕한 거야? 제 초심한테 욕한 거야? 야, 예이야, 너한테 욕하잖아. 돈 아까워서 혼자 먹겠다고 하니까. 그런 거 하지 마. 제가 욕했어, 너한테. 나한테 한 게 아니고. <laughs> 배부르다. 여기는 오뎅도 이렇게 그냥 크게 큼직큼직 한 조각 오뎅을 엄청 많이 넣는구나. 아, 여기 국물이 맛있는 이유가 탈퇴를 왜 해? 하지 마. <laughs> 탈퇴는 하지 말고, 나갔어? 나갔으면은 강퇴야. 내 방송 보지도 않으면서 왜 욕만 하고 가는 거야? 그냥 강퇴. 왜냐면은 강퇴가 되지 내일은 다시 채팅을 못해요. 저렇게, 그게 아니라, 아니, 난 내 방송을 본다고 해서 냈던 거지, 사실은 나가려고 그랬으면은, 진짜 강퇴했지. 내 방송, 뭐하러 내 방송 보고 있어. 그런 사람은 나가도 강퇴돼요. 예의한테 욕했어요. 예의 욕한 사람 그냥 강퇴할게. <laughs> 사실은 그냥 내가 강퇴한 거야. 아, 맛있다. 욕먹지 않게 내가 강퇴했잖아. 그래서 탈퇴를 왜 하냐. 아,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근데 이거 진짜 맥주 땡기네. 아, 좀 남길게요. 왜냐면 배불러서 한 번에 먹으면 맛이 없고, 좀 놔뒀다가 또 먹어도 될 것 같아. 한 번 정도 더. 아, 왜냐면 떡 하나가 5,000원인데 지금 떡이 두 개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뭐, 두 번 나눠 먹어도 될 것 같아.
근데 김밥 한 줄도 4,500원이더라. 김밥 한 줄도 4,500원이더라. 김바르다 선생. 김바르다 선생 가니까는 김밥 한 줄도 4,500원이더라. 아, 그거 보고, 뭐지? 근데 많이 먹어. 미쳤어? 떡볶이 먹방 마칠게요.